아, 진짜 힘들다.
아, 아우 백수.
백수 인생 진짜 삼 년.
아우 백수 새끼. 야, 니야, 그러니까 내가 다니는 삼성에 못 들어오는 거야. 아유, 니는 아, 이 새끼. 아유.
말 다 했어?
야, 장난이지.
내가 내가 백수 생활 하면서 어? 넌 나 도와준 적 있어?
그런 그건 그 그런 건 그런 건 없지만.
야, 너 일어서 봐.
미안 미안해.
어, 뭐야, 피가 많네.
새끼야.
개새끼.
아!
내가 사람을 죽였어. 경찰이 올 거야.
어, 뭐야, 시체잖아.
야, 경찰이다.
누, 누구야?
씨발. 어, B끝. 어, B끝. 어, B끝. 으악! 어쩌다가 내가 사람까지 죽게 된. 그니까 걔가 날 부지. 아이.
비고 조용히 하세요.
예.
피의자는 아니 피의자래. 피해자는 말씀하세요.
어, 진짜 저 씨발 새끼.
정숙하세요, 정숙.
저 잠만요.
그냥 가해자라. 왜요?
증인을 선임할게요.
누구 마음대로.
증인 바로 앞에 있잖아요.
어, 일단 받아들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증입니다. 라돌이 사람을 죽인 거 봤어요.
그러면 결정 났군요. 마지막으로 할 말, 한마디 하세요.
저요? 세상 조까!
비고 라돌을 징역 오십 년에 처한다. 너는 독방이다. 들어가. 들어가, 이 새끼야.
야, 나중에 내가 출소하고 보자.
밥 먹을 시간이다.
밥 줘.
하하. 아, 씨발, 똥말이야. 잠만 기다려봐. 어, 어, 어.
어, 씨발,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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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
아, 아, 아.
아, 씨발, 존나 더러워, 씨.
이봐, 죄수번호 라돌라돌. 너한테 면회가 왔다. 너한테 면회가 왔다. 면회가 왔다. 나와. 기다려. 잠만 여기서 기다려. 면회 왔다.
어, 너는!
야, 너 얼굴색이 더 좋아졌다. 너한테 할 말이 있다, 사실. 너희 아버지가 옛날에 나한테 주신 게 있다. 너한테 나중에 달라고 주라고. 이거다.
너는 먹으면 열 배로 강해진다는 영약? 백만 볼트!
어, 으악, 분하다.
이겼다.